아, 예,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예, 프리키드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거는 다름이 아니라, 네, 9월 19일, 내일이죠. 정기점검 진행 안내 공지사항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공지사항이 어떠한 내용을 위해서 정기점검이 진행이 되느냐 하면은 서버 안정화, 요거는 뭐 늘 있는 거죠. 사실상 뭐 그냥 예의상 넣는 문구고, 그리고 가장 주목할 만한 지금 요거를 진행하는 이유죠. 신규 캐릭터 출시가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그 신규 캐릭터 이미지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신규 캐릭터 특성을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. 유우키 캐릭터는 생성 시 능력치 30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유우키 캐릭터는 모든 능력치가 플러스 4의 고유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. 유우키 캐릭터는 변신 시 생성 시 선택한 능력치 플러스 30, 2개 선택 효과가 적용됩니다. 유우키 캐릭터는 30초의 변신 효과 후 1분의 쿨타임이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유우키 캐릭터는 붉은 다루마의 전설 이벤트를, 예, 여기까지. 뭔가 공지사항을 올리다 말았어요. 나만 버벅거리는 게 아니야. 얘도 버벅거려. 그리고 뭐 그렇다고 뭐 투명 글자로 숨겨놨느냐? 그런 것도 아니에요. 내가 봤을 때 얘네 퇴근 직전에 인게임 이미지는 아직 <laughs> 네, 아직 따로 공개가 된 게 없고 그 캐릭터 일러스트만 공개가 됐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는 그 변신 전 모습인 것 같아요. 보시면은 변신 전에는 사실 닌자라고는 좀 보기 힘든, 그냥 조금 좀 street한 느낌 좀 나고요. 그리고 좀 해커 느낌도 좀 나고요. 네, 그런 느낌인데 변신을 하고 나면은, 네, 요 해커가 이렇게 변신을 하면은 웬 좀 눈보라 거기서 만든 고급시계에 나오는 그 겐모씨 캐릭터 같은 불개미 캐릭터가 하나, 네, 변신이 되고요. 그리고 조금 이번에도 이게 늘 공지사항을 올릴 때마다 제가 불평을 하는 건데 그 캐릭터에 대한 설명이 조금 항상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지금 요 설명을 보시면은 생성시에 능력치 플러스 30을 선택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그냥 뭐 항시 적용인 건지 아니면은 요 세 번째에 설명한 그 변신했을 때 적용되는 요 능력치를 선택을 하는 건지 그 요거에 대해서 좀 충분한 설명이 없지 않나 싶고요. 요 캐릭터 특성, 설명해 놓은 걸 보면은 30초의 변신 효과 후에 1분의 쿨타임이 적용이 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좀 기존의 변신 캐릭터들과는 조금 다른 형식으로 나오지 않았나.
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기존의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그 정규 경기 5분 동안 1회에 한해서 1분 동안 변신을 할 수 있었는데, 이번 유우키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30초 동안 변신이 유지가 되고 1분 쿨 타임을 가지고 또 다시 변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의상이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. 경찰 의상. 요거도 골가차 의상이겠죠? 설마 이것도 남녀 공용이려나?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있었던 그 V 시리즈가 이제 마일리지 샵에 추가된다는 거겠죠? 이상으로 9월 19일 정기점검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